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육체를 제어하라라는 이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면 영혼이 강건해집니다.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지 않으면 영혼이 병들게 됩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라고 했습니다. 아, 기독교는 금욕주의는 아닙니다. 금욕주의로 간다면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향락주의도 아닙니다. 향락주의로 가면 영혼이 병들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것, 내 욕심대로 사는 것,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사는 것, 이러한 삶은 믿음의 삶이 아닙니다. 이러한 육체의 욕심을 채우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사는 삶은 영혼을 병들게 합니다. 육체의 욕심을 제어하면서 살아갈 때 영혼이 건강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 십일 절 말씀에 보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나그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그네는 돌아갈 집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돌아갈 집이 있습니다. 천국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나그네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최종 목적이 아닙니다. 이 땅이 우리의 소망이 아닙니다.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 나라에 있는 것이지요. 나그네가 여행자가 욕심을 부리면서 이것저것 다 사지는 않습니다. 또 많이 가지지 않습니다. 왜요? 잠시 지나가는 곳이기 때문인 것이지요. 집에 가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지에서 욕심 부릴 필요가 없는 것이지요. 우리가 이 땅에서 욕심 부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욕심을 제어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의 영혼이 강건해지게 됩니다. 우리의 소망은 천국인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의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우리에게는 자유가 있습니다. 죄에서 우리가 자유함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고 예수님 앞에 가면 의인이다라고 우리가 인정함을 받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고 싶은 말 다 하면서 우리가 죄를 우리가 지어야겠습니까? 하고 싶은 행동 다 하면서 우리가 죄를 지으면은 우리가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더욱더 죄사함 받은 자로서 선한 행실을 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안 믿는 자들은요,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예의주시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죄를 짓는다면 그들과 같이 똑같이 행동하고 세상 사람들은 죄를 아무렇게 생각하지 않으면서, 어, 죄를 짓죠. 그렇게 우리가 죄를 짓는다면 그들은 우리를, 아, 비방합니다. 어, 조롱거리가 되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가 선한 행실을 할 때 그들이 하나님 믿는 자는 뭐가 다르구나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이죠. 어, 제가 아시는 분이요, 젊은 시절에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 초창기에 옛날 습관, 도박하는 것, 화투 치는 것을 아, 버리지 못했습니다. 친구들과 모여서 화투 쳤습니다. 화투 치다가 아, 자신도 모르게 주님 도와주세요 라고 소리내어서 기도하였다고 합니다. 그러자 친구들이 조롱하기 시작했습니다. 야, 너 예수님 믿으면서 기도하면서 화투 치는데 우리가 너를 어떻게 이기겠냐 라고 조롱했다고 합니다. 이 소리를 들었을 때 아, 그분은 정신이 번쩍 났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한 것이죠. 같이 화투 치면서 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자들이 화투 친다라고 비방하는 것입니다. 정신이 번쩍 나서 그 시간 이후로 화투를 아, 끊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박을 끊게 되었다고 어, 저에게 간증을 해 주었습니다. 어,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이 어, 죄를 짓는 삶을 살아가면요, 비방합니다. 예의주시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육체의 정욕을 우리가 제어하면서 우리가 선한 행실을 통하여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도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또 착한 행실을 우리가 이웃에 비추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것입니다. 자유함이 우리에게 있지만 육체의 욕심을 제어하여서 선한 행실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겠습니다. 은혜 받은 자로서 선한 행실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라고 했습니다. 우리에겐 자유함이 있습니다. 어, 제도에 대해서 우리가, 어, 대항할 수도 있고요, 욕할 수도 있고 비판할 수도 있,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라.
우리나라에는 정치 제도가 있죠. 대통령, 국회의원, 또 경찰, 군인, 또 뭐 여러 가지 정치 권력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에 순종하라라는 것이죠. 교회에서도 제도가 있습니다. 또 직장에서도 직장 상사가 있죠. 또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도 제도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제도에 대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순종하면서 살아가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순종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것이 부당하게 보일지라도. 우리 예수님은요, 어, 이스라엘이 로마로부터 식민 통치를 받을 때 이 땅에서 사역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 중에는요, 칼을 들고 사람을 죽이면서 독립운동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편에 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식민 통치 아래에서 그들의 권력을 인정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렇지만 하나님 믿는 자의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선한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정직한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로마 총독 빌라도가 예수님을 억울하게 십자가에 죽는 이런 판결을 내리셨습니다. 내렸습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제도에도 순종하셨습니다. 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모함하여서 누명을 씌우고 십자가에서 죽이라고 압력을 넣었습니다. 예수님은 죄를, 아, 예수님은 그들에게 대항하지 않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약에 예언된 십자가의 고난을 받기 위한 것이죠. 또한 그러한 복수는, 그들에 향한 이런 복수는 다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 절에 보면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라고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맡겨진 사명의 길을 가셨습니다. 선한 행실을 하면서 끝까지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복수하는 것 우리 하나님께 다 맡기셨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그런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억울하게 당하셨지만 그들은 거짓말로 예수님을 모함했지만 예수님은 거짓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욕보였지만 예수님은 그들에게 욕보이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채찍을 맞으셨지만 예수님은 위협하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공의의 심판을 하나님께 부탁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모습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죄 사함 받았습니다. 구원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천국을 들어갈 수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천국의 소망을 가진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이런 선한 행실 때문에 우리가 구원함 받게 되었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마음대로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육체의 욕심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었지만 육체의 욕심을 예수님은 제어하셨습니다. 선한 행실을 차르셨고요. 모든 복수는 하나님께 맡기었습니다. 우리가 가정에서도 위계질서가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그렇고요. 직장에서도 그렇고 나라에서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자유롭게 하고 싶은 말 다 할 수 있습니다. 하고 싶은 행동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면서 하나님께 맡기면서 우리가 살아갈 때, 선한 행실을 우리가 감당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개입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십니다. 우리가 서로 욕을 당했을 때 욕하면서 싸우고 그러면 이게 무슨 영광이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시고요. 영혼이 강건해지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시면서 십자가의 길을 감당하셨고 모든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심으로써 그런 훌륭한 신앙 때문에 우리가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천국의 소망을 가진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선한 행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면서 선한 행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